쪼꼬 나쁜 놈의 새끼 저거.
저는 나이트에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착하고 순진해서 못 간 거 아니고요. 입구에서 자꾸 잡아요. 입구에서 자꾸 잡아요. 아, 왜 그럴까요? 아, 짜증나, 짱. 사람이 차서 더 들어갈 수가 없대요.
핑계지. 그런 게 어딨어. 나이트에 사람이 어떻게 차.
아니면 뭐 내부 수리 중이래요.
밑에서 콩콩콩 거리는데 내부 수리 중입니다. 음악이 나오는데 내부 수리.
아, 옆에는 계속 사람이 들어가는데. 아, 그 사람들이 다 그럼 공사하는 사람들이에요? 그래서 친구들을 데리고 가봤는데 아저씨가 더 싫어하더라고요.
이게 뭐야.
정말 외로운 주말이었어요. 남자친구도 없고 하니까 저는 항상 시간이 남아돌거든요.
뺏겼다.
너무 심심하고 그래서 그냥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.
도망간다. <laughs> 도망가.
그냥 안 가보고 잘 모르고 다녔어요.
너 왜 아빠한테 승질이야?
밤이 되어서.